사황 카이도와 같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무서운 존재인 또 한 명의 최강의 해적이 있습니다. 바로 해적왕 로저 해적단의 전 선원이자 같은 해적단 출신인 버기에게 명왕 레일리아도 맞먹을 수 있다는 강함으로 평가받은 괴물의 후계자 더글라스 불릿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루피와 검은 수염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사황의 자리를 노릴 수 있을 만한 강함을 지닌 괴물 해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상결전 중 검은 수염에 의해 임펠다운 레벨 식스에서 탈옥한 불릿은 과거엔 훌륭한 군인이었지만 자신을 키워낸 군부로부터 배신을 당해 현재 열아홉 살인 루피보다 다섯 살 어린 나이 때 군사국가 갈츠버그를 혼자 힘으로 멸망시키고 해적이 되었습니다. 그런 이후로 불릿은 아무도 믿지 않고 오랜 시간 혼자 고독하게 싸우며 성장한 채 로저 해적단 선원으로 입성, 당시 세계관 최고의 강함을 지닌 선장 로저에게 끊임없이 결투를 신청하지만 해적단을 떠나기 전까지 단 한 번도 승리를 쟁취하지 못합니다. 한편 불릿은 로저가 불치병에 걸리자 자신에게 맹세한 다짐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으로 방황하며 결국 로저 해적단을 떠나게 되고 이내 크로커다일과의 충돌과 바다의 루피로서 명성을 떨치기 시작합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 자신이 넘고 싶었던 로저가 죽게 되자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괴물로서 불릿은 모든 것을 파괴하기 시작하고 당시 해군 가프와 센고쿠가 포함된 버스터콜이 발령되며 압도적인 화력 차이로 결국 패배해 임펠다운에 투옥되게 됩니다. 하지만 불릿은 투옥된 후에도 여전히 로저를 뛰어넘어 세계 최강이 되겠다는 목표를 포기하지 않은 채 꾸준히 단련하며 악마의 열매 각성은 물론 이전보다 더욱 강력한 패기의 수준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검은 수염을 통해 탈옥한 불릿은 최악의 전쟁 주모자 부에나 페스타를 찾아가 전 세계를 끌어들일 수 있는 대전쟁을 일으키자고 제안하며 결국 해양류의 뱃속에서 우연히 얻게 된 라프텔을 가리키는 연구지침을 미끼로 해적 박람회를 개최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라프텔에 도착할 수 있었던 유일한 해적은 로저였기 때문에 해군, 씨피제로 로브루치, 그리고 루피를 포함한 최악의 세대마저 해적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블릿은 단련한 수행의 성과를 보여주며 최악의 세대 전부를 상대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패왕색 패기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낸 블릿은 최악의 세대 전부를 압도하며 당시 카타쿠리를 쓰러뜨린 오황 루피의 레드호크를 정통으로 허용한 일격에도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았고, 카타쿠리보단 견문색 패기의 수준이 조금 낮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카이도 못지않은 방어력과 빅맘이 떠오르는 파괴력으로 최악의 세대 전부를 상대하며 차례로 쓰러뜨렸는데, 그 모습만으로도 레일리아 대등하다는 버기의 언급이 사실임을 느낄 수 있는 블릿의 강함이었습니다. 한편 블릿은 버스터콜로 발동된 해군의 군함과 섬에 있는 무기들을 끌어모아 열매의 각성 능력으로 합체하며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스케일로 모두를 위협했지만 해군 스모커, 혁명군 사보, 칠무해 행콕과 로우의 연합공격을 포함한 루피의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결국 블릿은 무장색 패기가 깨지며 패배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의 힘만으로 세계 최강의 자리를 노렸던 블릿은 다수의 합동 공격과 주인공 루피를 통해 패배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긴 했지만 사황과 필적할 수 있는 강함을 지닌 최강의 해적임은 분명하기 때문에 만약 혼자가 아닌 다수를 이끄는 리더십을 겸비했더라면 카이도, 빅맘처럼 현상금 사십억을 초과하며 검은 수염보다 한 발 빠르게 사황의 자리까지 꿰찰 수 있는 또 한 명의 신세계 바다의 황제가 충분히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탬피드 이후 블릿을 뛰어넘는 전설의 해적이 다시 한번 등장할지는 다음 극장판을 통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